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서브 리시브하는 방법 어, 설명드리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서브 리시브 할 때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공과 상대가 서브를 넣으면 일단 공과 상체가 가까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상대가 회전을 넣었을 때, 회전이 들어간 서브를 넣었을 때 그 회전 방향을 잘 읽으셔 가지고 어, 그 회전 방향에 맞게끔 어, 라켓 각도를 조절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상대가 이 서브를 넣으면 예, 그냥 어떻게 그냥 똑바로 나가면 회전 때문에 튕겨 나갔죠, 지금. 자, 라켓 각도를 제가 이렇게 넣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넣었으니까 똑같이 만들어서 리시브 해볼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받으셔야지. 아니, 이렇게. 자, 이렇게 했으니까 서브를 넣었을 때, 예, 그렇죠. 그렇죠. 다시 더. 그렇죠. 예. 지금 공이 이쪽으로 튀어나가려는 성질을 잡아주려면 라켓 각도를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예, 조금 더 라켓을 예, 세워서, 그렇죠. 예. 자, 결국은 어떻게, 어, 어떻게 받는 게 중요하냐면 어, 상대 서브를 넣을 때 라켓 각도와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요 각도면 리시브 할 때도 요 각도. 자, 이렇게 해서 포핸드 쪽으로 넣었다. 포핸드 쪽으로 넣었다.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이렇게 받아주죠. 그렇죠. 이렇게 똑같이 가면 라켓 각도가 포핸드 쪽으로 해가지고 예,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끝을, 예, 헤드를 좀 세워서 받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리시브 했을 때 공이 안 뜨게끔 어, 하시려면 이제 좀 세워서 들어가시는 게 좋고. 그렇죠. 예. 자, 이쪽을 보고 하시면 회전 때문에 나갈 수가 있으니까 공을 어, 반대쪽으로 어, 보낸다는 생각으로 리시브를 하시면 더 안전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자, 저쪽으로 다시 넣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이쪽으로 많이, 이쪽으로 보내면, 보내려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꺾어 주셔야겠죠?
하나, 둘. 자, 자, 서브를 넣는 사람은 내가 이 서브를 넣으면 공이 이쪽으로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넣습니다, 보통. 왜냐하면 회전 방향을 내가 서브 넣을 때 그렇게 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예상을 이쪽으로 빼게 되면 예상을, 어, 예상과 반대로 넣, 넣는 게 되기 때문에 상대가 오히려, 어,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가 예측하는, 어, 코스 반대쪽으로 리시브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둘, 그렇죠. 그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예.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까지는 하회전이 살짝 들어간, 어, 서브였는데요. 이제 회전 서브, 회전 서브 같은 경우는 라켓을 눕히지 마시고 숙여서 받아주셔야 돼요. 숙여서 받아주시는데 상대방 서브의 회전이 어, 어느 방향인가에 따라서 라켓 각도도 이렇게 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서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자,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들어가니까, 예, 이렇게 들어가서 회전을 넣으니까 자, 마찬가지 쇼트로 받아주시는데 이쪽을 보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예. 짧게, 예, 길게, 길게 가지 말고 둘, 이렇게 둘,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쪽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포인트로, 예, 치시면 됩니다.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길게 가지 말고 짧게, 짧게 가세요. 둘, 그렇죠. 가. 짧게, 예, 그렇죠. 가볍게 툭. 자, 포인트 깊숙이 보고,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러면 이제 상대가 뭐 회전 서브를 넣다가 라켓을 높여서 이제 하회전이 들어간 걸 넣었다. 상대방 라켓 각도를 보고 판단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하회전이 들어간 서브인지 아니면 회전 서브만 혹은 횡상 서브만 들어간 건지. 자, 이번에는 백서브, 백핸드 서브로 한번 리시브를 해볼게요. 자, 백, 백, 상대방 백핸드 서브 횡 하회전 같은 경우는 라켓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라켓 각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어요. 요 각도로. 똑같이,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죠. 이렇게 받으셔야죠.
이렇게요?
그렇죠. 예, 그렇게 받으셔야죠.
아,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공을 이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나, 둘. 자, 공이 안 나가게 조심하시고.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좀 더 세워서, 세워서. 네. 라켓을 좀 더 세워서. 그렇죠. 하나, 둘. 자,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이렇게. 어떻게
자, 이 각도잖아요. 이 각도면 똑같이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포핸드로. 이렇게 받아야죠.
이렇게요?
그렇죠. 예. 이렇게 받아야겠죠. 다시. 헤드를 떨어뜨려 주셔야죠. 그렇죠. 예.
어,
헤드를 안 떨어뜨려서 그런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셔야죠. 이렇게. 그렇죠. 좀 더 세워서, 세워서. 이쪽 보고. 둘. 눕히니까 나가는 거예요. 자, 세워주셔야 돼요. 세워서 들어오셔야 돼요. 하나, 둘. 그렇죠. 조금 더 세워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아이고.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백핸드 하회전 서브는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 회전 서브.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라켓이 이렇게 가면서 하면, 그렇죠. 백핸드로 이쪽을 보고 쇼트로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이쪽 깊숙이 보고. 그렇죠. 그렇죠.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네. 하나, 둘. 자, 이게 포핸드 쪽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이쪽을 보고 밀으려면 라켓 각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이렇게 들어가셔야죠. 이렇게, 이렇게. 예, 숙여서, 숙여서. 예. 그렇죠. 예. 둘, 그렇죠. 하나, 둘. 예. 이쪽을 보고 밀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미들을 보고 밀면 이쪽으로 깊게 갈 수 있으니까, 예. 이쪽 아니면 이쪽을 보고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예. 근데 이쪽을 보고 밀게 되면 회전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회전이 들어간 횡회전 서브는 예, 미들 혹은 반대쪽 구석을 보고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네. 하나, 둘. 이것으로 리시브에 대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요.